Welcome to the shuffle. Welcome to the shuffle. 우리가 왔어. 手をつないで一緒に行こうよ。果てしない僕らの世界へ。きっと何か見つかるよ baby。君と叫ぶよ We can fly。辛い時も乗り越えて One way ticket to freedom. Put your hands up 空へ飛び出そう。 Be your wings. 君が笑えない時は僕が笑えばいい。 We call you. いつも隣にいるから諦めちゃダメだ。どんな時も一人じゃない、もう怖くないよ。その先へ進もう。 Welcome to the shuffle. 우리가 왔어. Welcome to the shuffle. 우리가 왔어.
언제나 listen down, everybody we are smile. 미래에 shout it out. Welcome to the shuffle world. 끝없는 하늘에 everybody to the sky. 여기부터 shout it out. Welcome to the shuffle world.
君が笑えない時は僕が笑えばいい。 We call you. いつも隣にいるから諦めちゃダメだ。 Day by day 少しずつでもいいから自分らしく歩こう。 We want you. そして始まるストーリー終わりなき旅へ。ハートグローバーダイヤステートハートめくればどんなハッピー隠れてる。 Welcome to the shuffle. 우리가 왔어. Welcome to the shuffle.
Welcome to the show.
네, 쇼 챔피언 두 번째 VS 토크 주인공들이 준비 중입니다. 네, 오늘은 블랙과 화이트, 섹시함과 순수함의 대결이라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바로 섹시 품격을 선보일 레인보우 블랙과 그리고 천연 기념물 지정이 시급한 순수돌이죠. B1A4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아유. 섹시한, 네, 레인보우 블랙, 그리고 또 천연기념물 지정이 시급한 B1A4. 네. 어떻게 B1A4 인정하세요?
별로 인정은 못하겠는데.
<laughs> 저희가 천연기념물이었나요?
아, 네.
아, 근데 정말 저희 같은 헤어샵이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진짜 아직도 그때 봤던 것처럼 너무 아직도 순수함이, 네, 남아있네요.
아, 네. 정말요? 감사합니다.
남아 계세요, 많이. 예.
감사합니다.
진짜로요.
오늘 의상도 약간 하얀색 계통의 그런 의상을 입어서 더 그렇게 보이지 않을까요?
진짜 되게 풋풋해 보여요. 막 교회 오빠 같은 느낌이지 않아요? 그죠? 네, 보기 좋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럼 레인보우 블랙 네 분은요, 뭐 이런 말이 실례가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되게 매력 있으시고 원래 레인보우 활동할 때도 굉장히 아, 참 멋있다, 매력있다 느꼈지만 네 분이 하시니까 정말 여성미가 물씬 풍기시는데 어떤 기준으로 네 분이 레인보우 블랙에 뽑히신 거죠?
네. 감사합니다. 일단 저희가 레인보우 중에 맏언니 3명이에요.
네.
맏언니 3명과 그리고 정신적 연령이 가장 높은 막내까지 합해서.
네.
저는 팀 내 평균 연령을 낮춰주려고 그래서 투입된 것 같아요.
네. 아, 언니들 표정이 별로 안 좋은데요, 지금?
네. 아니요, 이거 사실 원래 88 라인으로 구성을 했는데 왜 갑자기 막내